그리스 비극에서는 인간의 죄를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이런 그 죄는 다 이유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특히 hubris라고 하는 인간의 오만을 죄의 핵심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그리스 비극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인간의 오만이라고 하는 거는 유한한, 제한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 신의 전능함, 신의 무한성 이런 것을 탐하는 그 오만을 얘기할 때 이 hubris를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뭐냐 하면은 인간이 주제 파악을 하지 못하고 분수를 넘어서서 행위하는 그걸 바로 hubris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럴 때 반드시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고 파멸에 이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국가 계엄 사태 아주 그 진절머리 날 정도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데 국가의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그런 hubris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임기 오 년에 불과한 대통령이 영구집권을 하려고 하는 왕이 되려고 했던 것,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것이죠. 또 한덕수 총리 임명직 공무원이고 대통령 권한 대행인데 그 자신이 대통령인 것처럼 행위하고 그것도 나쁜 대통령으로서의 그런 악습을 반복하더니만 차기 대권에 나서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황당한 일이 있었죠. 이재명 대표의 삼 심 재판 판결이 있었는데 파기환송을 시켰어요. 유죄 취지로. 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한 대법관들, 이분들도 hubris를 범하고 있다. 어떤 hubris냐? 그들도 임기를 가지고 있는 법관들이거든요. 예, 근데 그들이 역사의 도도한 흐름, 우리 사회의 앞날을 국민들이 집단적 지성을 통해서 지금 판단하고 선택해야 되는데 거기에 훼방을 놓는, 거기에 개입하는 행위를 했어요. 법관들 몇 명이서 역사의 흐름을 바꾸려고 하고 집단적 지성에 대해서 아예 그 선택의 가능성을 봉사하려고 하는 사실상 사법 쿠데타, 범죄적 행위를 저질렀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오만이에요. hubris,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의 생각대로 되지는 않을 것이다.